서. 돌려요, 볼 돌려, 볼. 천천히, 천천히. 가자, 야. 에이, 들어. 해봐, 해봐, 해봐. 너, 지금 바로 밑에, 밑에. 지금 가자, 가자, 지금 가자. 거기 앞에. 컷. 같이, 같이, 같이. 가자. 고. 에이.
백업!
백해야 돼, 백해야 돼, 백해야 돼.
서희야, 서희 가도 된다. 없다. 파울. 예, 파울.
Go, go, go.
다친다.
바깥쪽 잘 봐줘, 바깥쪽.
느낌 맞다. 우리가 더 여유가. 태영 good! Nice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했던 거, 했던 거.
앞쪽에 없어요. 가운데 봐, 가운데 먹어. 앞쪽에 한 명, 가운데 먹어야 돼.
와, 씨. 들어갈 뻔했는데, 와.
연우 가지마.
연우가 때려야 된가, 이거? 어.
내려와, 내려와. 일단 내려와, 일단 내려와, 일단 내려와.
94분 민다. 그래, 93 미잖아.
위험했다.
아, 위험해.
위험했다. 자, 다시, 다시.
에이. 공 온다, 공 온다.
공봐, 공봐.
됐다. 아. 됐다. 아. Go go go.
됐어, 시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같이 가줘.
오케이.
Nice, 태영 good.
Good, good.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공 만졌어.
96번째 발라면 안 돼.
내려와, 내려와.
서 있다. 서 있. Good, 서이 good.
가, 저기 가. 가.
괜찮아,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해.
가자! 가야 돼! 이제!
골, 골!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면 된다.
일단 내려와줘.
뒷공간 돈다. 발을 찼는데. 카메라 찍고 있는데 이거.
4구장 뭉쳐야 축구한다 3대0 승.
네, 4구장 뭉쳐야 축구한다. 3대0 승 확인. 4구장에 RS 히트 4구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네, RS팀, 히트팀 4구장입니다. 4구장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5m.
네, RS 히트 네 번째 구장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야, 방금 파울이야. 아, 드로잉인데 바로 쳤는데. 아, 바로 차도 돼. 아, 괜찮아요. 아. 골이 안 들어가.
공쪽으로 가지마, 공쪽으로 가지마.
급하다.
네, 계속해서 그 경고 나오고 있습니다. 교체 위반입니다.
아,
교체 그 라인이 있습니다. 심판 선수에서 5m 떨어져서 그 다음부터 5m 공간에
까비 까비 까비.
한 번 더, 한 번 더.
문이 있습니다. 그 문으로 들어오고 나가셔야 됩니다. 경기하던 선수가 완전히 나간 뒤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경고입니다. 계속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교체 위반 많습니다.
아, 서이군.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골이 안 돼.
볼 온다, 볼 온다.
골 온다 보고 사람 도는 거 체크.
볼 바로바로 온다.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수비 내려와, 같이.
아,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다.
뒤에 볼 있다, 뒤에 볼 있다.
7분밖에 안 됐다 아직.
7분요.
어. 근데 중간에 끊고 한 거 하면 더 되거든. 얼마 안 됐어 지금. 발로 마. 그렇지 연우.
주고 가, 주고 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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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앞에 봐야지.
위에서 해라. 연우야 받아줘.
골 많이 해, 골 많이 해.
재건이 형, 재건이 형. 잘 간대. 아, 서 있었는데.
내려와줘, 내려와줘. 강, 그만. 같이 내려와줘.
뺏었다.
Good.
가자 가자. 서희야 벌려줘. 벌려줘 넓게. 예.
자, 바꿔. 카운터, 카운터.
가자 가자. 바로 바로 해.
볼 봐, 볼 봐.
<laughs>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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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키퍼 나왔잖아. 키퍼 나왔어.
나이스. 3대2. 나올 것 같다. 들어갔다. 재건군! 재건군!
바모스 good!
Nice nice 소통. 서희야 good.
아, good, good! 말 많이 하고, 말 많이 하고.
지금 하는 것처럼.
가운데 필요 없다. 서, 서. 서. 오케이, 오케이. 말 가운데만 안 넣게 가운데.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엄마 잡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아, 아드레날린 날리네요. 시합 뛸 때도 이래 날리는데.
롱해, 형. 그냥 롱 차, 롱.
네, 각 구장 다음 경기는 예선 3번 경기입니다.
와, 씨.
예선 3번 경기입니다. 1구장 모둠 FC 하이브레인 넷, 모둠 FC 하이브레인 넷 첫 번째 구장 다음 경기입니다.
위에서!
두 번째 구장 지친다 네로 FS, 지친다 네로 FS 두 번째 구장입니다.
파울 하나씩이지.
세 번째 구장 용원 FS 래퍼, 용원 FS 래퍼 세 번째 구장 앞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와줘야 돼.
자리 자리 뒤에 한 명. 하나, 둘. 됐다. 안 다치게. 잘했어.
오케이, 됐다.
해, 일단 해. 됐다. 들어갔다. 아.
에이, referee! 골킥!
아, 일단.
아니, 발이 맞았는데 뭐가 맞아?
아, 일단 태현이 형 일단. 예.
나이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래. 서이고 잘했어.
에이, 가운데! 가운데! 사이드 놔둬, 사이드 놔둬.
서희, 서희 뒤에, 서희 뒤에.
그렇지. 서희 잘 잡았어. 주고. 그렇지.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 볼 돌려. 와씨. 나이스 잡고. Good.
집중, 수비 집중.
Nice 제거. 더 가라.
됐다.
아! 서희야 잘했어, 잘했어. 연우? 희종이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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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없다, 없다.
뒤 온다, 간다.
뒤에 온다.
같이 해, 같이 해.
소통, 소통.
위에서 위에서 good. 키퍼 나왔다, 키퍼.
교체 교체.
예, 희종 들어가고.
하나 들어간다. 하나.
희종 뒤에 있어요. 응, 많아.
자, 코너.
연우야 고생했다. 첫 경기 몸 풀었다 애가. 수비 내려와야 돼. 내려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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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버려 버려 버려. 재건이 뒷공간. 서야 교체할까? 괜찮아. 어, 오케이 오케이. 더 뛰어 더 뛰어. 갓.
내려와, 수비 집중, 수비 집중.
2분 남았습니다. 2분.
좀만 집중, 좀만 집중.
살렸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까비.
자, 오늘 저희가 경기 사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다 찍을 수 있도록 하겠고요. 네, 경기 사진은 저희가 다음 주 화요일까지, 수요일까지 그 대회 진행 밴드에다 저희가 사진 올려드리겠습니다.
1분 30초.
오늘 여러분들 경기한 사진 저희가 다음 주 수요일까지 대회 진행 밴드에다 다 올려드리고요. 우리 심판님들 사진 찍었으니까 우리 심판님들도 밴드에서 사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나이스. 서희! Nice nice good good good. 서희 good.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골 넣고 나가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상이야.
우리가 되면
니도 무슨 팀에?
서서 우리 줄 알아.
재건이 형. 뭐라 할라나. 뒤에 뒤에 뒤에. 1분 남았어. 30초 남았어. 잘했다 잘했다. 상이 내려와 백업. 아, 상이 백업. 그렇지. 나이스.
아, 색깔 2대0.
어, 진짜?
어, 색깔 2대0. 2대0.
색깔 선출로 나왔다.
아니죠?
선출 두 명인가? 뭐.
나눌 수 있었던 이유가 선출 많이 했다. 잘하는 사람 많이 했다.
상의 받고 아무도 없다. 상의 아무도 천천히 해.